안녕하세요. 해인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현재 지금 내가 감정이 이렇게 올라오지 않고 편안한 상태면 자기 자신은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직장에서 그 상사를 봤을 때 그 상사가 무서워요. 그죠? 그래서 그 상사 앞에 가면 말을 더듬고 긴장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데, 직장에 안 다니고 퇴근을 했어. 그래서 그 사람을 보지 않으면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긴장이 풀리면서 마음이 안정이 되잖아요. 이 상태가 우리는 마음이 편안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크게 감정이 올라오지 않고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되어 있으니까, 아, 나는 지금 괜찮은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겠죠. 또는 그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을 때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보통 어떻게 해요? 여행을 다녀서 즐거운 것을 보고 즐기고 맛있는 거를 먹고 이러면서 스트레스를 푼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은 스트레스 받은 그 감정들이 해소가 된다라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받은 사람들을 보통 보면, 제가 이렇게 리딩을 해보면 감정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화, 분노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화, 분노가 이미 이렇게 있는데 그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렇게 감정이 붕붕붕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그러면 현재 의식에 감정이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를 해소해야 되거든요. 그것이 여행이고 맛있는 거를 먹는 거고 수다 떠는 것이고 술을 먹는 것이고 담배를 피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해서 현재 의식에 있는 감정을 걷어내게 돼요. 해소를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또 마음이 편안해지겠죠. 그러면 나는 지금 아, 괜찮아졌어. 또 이렇게 또 판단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풀어내서 힘을 내고 그 힘으로 또 살아가고 그렇게 하게 되겠죠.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어떻게 돼요? 다시 그 사람을 보면 또 긴장이 되고 또 무서움이 올라오고 말을 더듬게 되고 이거를 반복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어요. 내가 직장을 가지 않더라도 그 사람을 떠올리기만 하는 것만으로도 어때요? 뭔가 대화하고 싶지 않고 피하고 싶고 또 그 사람 앞에 간다고 하면 뭔가 긴장이 되고, 이거를 간접적으로도 지금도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느낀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내가 그 직장 상사하고 얘기하기가 힘들다, 불편하다, 두렵다 했을 때 그 직장 상사 말고도 다른 비슷한 종류의 사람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또는 그 직장 상사 말고도 내 과거를 한번 떠올려 보는 거예요. 내가 이와 같은 비슷한 사람을 만났을 때 나는 어땠었는가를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공통적으로 그런 비슷한 사람을 떠올렸을 때 똑같이 뭔가 나는 무섭거나, 그죠? 피하고 싶거나 이런 감정이 올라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정말 저 지금의 상사가 문제가 있어서 내가 싫을 수도 있지만, 그런 그 상사 말고도 다른 비슷한 성격이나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도 내가 똑같이 반응을 한다는 것은 나한테도 그 이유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한 나 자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이때 성찰이라는 걸 해보는 거예요. 나는 왜 그 상사를 보면 왜 이렇게 긴장이 되고 무섭지? 그리고 그 직장 상사 말고도 왜 다른 사람들 보면 똑같이 긴장이 되고 무섭지? 왜 말하기가 무섭지? 한번 고민을 해보는 거예요. 물론 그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는 있지만, 그렇죠? 공통적으로 문제가 있다라고 대부분 그리고 그렇게 생각도 하고 판단을 하죠. 하지만 중요한 거는 뭐예요? 그 사람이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나는 그 사람들 때문에 힘들어하는 건 나고, 싫지만 돈을 벌기 위해서는 그 직장 상사를 계속 만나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방법을 찾아야겠죠. 그러니까 나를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봤을 때 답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 힘들어하는 나들을 생각을 해보니까 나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이 나오는 거죠. 아, 내가 어떤 일을 열심히 했는데 열심히 한 것을 인정해주지 않고 화를 내거나 혼을 내면 내가 많이 무서워하는구나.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아, 내가 뭔가 열심히 했는데 그 상사한테 가서 내가 열심히 한 이 과제를 가지고 얘기하는 게 뭔가 무섭고 두렵구나. 이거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 나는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인정해주지 않고 화를 내면서 타박을 하거나 지적을 하면 너무나 무섭다. 이러한 마음이 내 마음에 그게 깔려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생각을 해보니까 나를 그렇게 무섭게 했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게 누구냐면 나의 아버지였던 거예요. 아버지가 내가 어렸을 때부터 뭔가 열심히를 하고 잘해도 아버지는 그 정도로 안 돼. 너는 더 열심히 해야 돼. 무조건 1등 해야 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거나, 또는 열심히 했지만 부족했을 때도 아버지가 너는 왜 그것밖에 못해? 왜 그거를 실수를 하는 거야? 이렇게 윽박지르고 혼을 냈거나 그랬던 나의 아버지의 그런 과거의 기억과 연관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알고 보니까 그 상사의 행동과 모습과 말들이 내가 어렸을 때 겪었던 아버지와 많이 비슷했었다. 그 연관을 알 수가 그렇게 연관되어서 알 수가 있는 거죠. 물론 화를 내는 사람은 무서울 수 있어요. 당연한 것이고. 근데 현재 지금의 내가 화를 내는 사람을 보고 무서워하는 거하고 내 안에 그런 무서움에 대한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무서움을 느끼는 그 양의 그 깊이가 달라요. 그러니까 내가 무서움을 크게 느끼는 것은 결국 내가 어렸을 때 아버지를 통해서 받았던 그 두려움이, 상처가 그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상처 때문에 일반적인 사람보다 더 많이 두려움을 느끼고 심하게 긴장을 하고 뭔가 사람들한테 내 주장을 얘기하는 게 무섭고 지적받는 게 무섭고 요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을, 두려운 마음을, 그 다음에 내 과거의 그 기억과 상처를 반드시 치유를 해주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현재 그 사람을 안 본다고 해서 내 마음이 편안하다고 해서 내 마음이 괜찮은 건 아니라는 거예요. 왜 그걸 괜찮다고 느끼냐면 내 이런 두려움을 건드리는 그 사람이 없기 때문에 나는 안전하다고 느끼는 것이고, 그 안전함이 편안하다고 느끼는 것이고, 그 편안함이 나는 마음이 괜찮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언제든지 나는 그러한 무서운 사람을 만나게 되면, 아버지 같은 사람을 만나게 되면 언제든지 두려움과 긴장을 느끼는 조건을 갖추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리딩해보면 지금은 괜찮다고 하지만 나한테 화내고 뭐라고 하는 사람이 너무나 무섭고 두렵다는 게 밑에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이 사람은 두려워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나를 자극 주지 않거나 뭐라고 하지 않으면 편안하고 안정한 마음을 느낄 수 있지만, 안정된 마음을 느낄 수 있지만, 언제든지 그런 잠재되어 있는 감정들과 마음들과 상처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상처를 받고 두려움을 느끼고 화를 내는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무의식이라는 것이고, 그게 마음에 있는, 안에 있는 감정들, 상처들, 그걸 가지고 에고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내가 감정이 올라오진 않지만 내 무의식에 있는 그런 깔려있는 잠재되어 있는 감정을 찾아서 이거를 치유를 해야 완전하게 평온을 해주고 진짜로 안정이 될 수가 있어요. 정확하게는 편안해지는 게 아니라 평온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잠재되어 있는 것을 걷어내야 평온이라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잠재되어 있는 감정이 있다라는 것을 인지를 하시고, 내 무의식에는 어떠한 감정들, 상처들이, 어떠한 부정적인 생각들이 잠재되어 있는지를 찾아야 된다. 그 방법이 하나씩 이렇게 자극을 줘서 확인해 볼 수도 있고, 저 같은 사람은 그거를 감정들을 찾아내서 읽어내서 알려드리는 것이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감정들, 상처들을, 에고들을 정화를 했을 때 내가 진정으로 마음이 편안해지고 더 나아가서는 평온함을 느낄 수가 있고, 이 잠재되어 있는 것들을 걷어냈을 때 진정한 우리가 말하는 신성이나 그 참나의 순수한 나가, 순수한 나 자신이 드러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지요? <laughs> 자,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